안녕하세요. 긍정빛깔 친구들. 오늘은 진로 심리 검사하는 방법을 같이 살펴보고 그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크롬 창에 구글 크롬 창에 어, 커리어넷이라고 칩니다. 커리어넷. 그러면 어, 커리어 점 지오 점 케이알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들어오게 되면 먼저 회원 가입을 해야 돼요. 회원 가입을. 선생님 지금 어, 회원 로그인 되어 가지고 그런데 여러분이 어, 회원 가입을 아마 부모님하고 선생님이 과제로 내줬으니까 했을 거예요. 그러면 그 부모님과 함께한 그 어, 패스워드와 아이디가 만들어질 텐데, 자, 로그인을 하게 됩니다. 선생님은 자동적으로 지금 어, 로그인이 떠서 어, 로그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이 만든 아이디와 패스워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선생님의 계정으로 어, 로그인 된 걸 볼 수 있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떠야 돼요. 이게 뜨는 걸 확인하세요. 어, 자기 아이디와 패스워드로 하-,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심리검사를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흥-, 진로 흥미 탐색이라는 게 뜰 거예요. 여기 이, 파-, 이 파트가 있죠. 구 학년용. 여러분 오, 육 학년이니까. 그럼 이걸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자동적으로 여러분이 이렇게 이름도 나올 것이고, 어, 할 텐데, 어, 이메일은, 어, 선생님이 가르쳐 준 걸로 하면 좋아요. 뭐 십구 에스더블유 오일 공일부터 해서 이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어, 여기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가 이제 이메일을 선택할 수 있게 돼 있는데, 어, 일단 지메일을 선택합니다. 원래는 지지 점 지오이 점 지오 점 케이알인데 여기서는 그냥 지메일을 선택합니다. 지메일. 그리고 여러분의 학년에 따라서, 어, 이제 프로그램을 시작하게 됩니다. 설명을 잘 듣고 설명을 잘 듣고 이제 닫기를 누릅니다. 그래서, 어, 여기 예시를 꼭 읽으세요. 예시를 예시를 한번 보면 아래에 나는 책을 읽는 것을 좋아한다라는 예시 문항에서 만약 여러분이 책 읽는 것을 귀찮아하면 이 점, 싫다 그럼 일 점이고 너무 좋아한다고 가장 행복하다면 칠 점, 그 다음에 그냥 칠 점보다는 좀 밑하지만 좋다 그러면 육 점, 이런 식으로, 어, 이 설명 자신의, 어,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어떤 마음과 맞게 해야 돼요. 어, 그래야지 정확한 검사 결과가 나옵니다. 자신과 틀리게 하면, 어, 이상한 결과가 나와요. 자, 그래서, 어, 나는 자기가 이제 여기 해당하는 것, 나는 책을 읽는 것을 좋아한다 그러면, 어, 매우 그렇다는 칠 점, 전혀 그렇지 않다는 일 점에서 뭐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고 나서 눌러요. 그러면, 어, 이제, 이제부터 사십팔 개 사십팔 개의 문항을 여러분이 하시, 하시게 되고, 여기 각 질문에 대해서 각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답을 하게 됩니다. 번호를 아까 선생님 가르쳐준 대로 하시고 이제 사십팔 개의 문항을 클릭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다 하게 되면 선생님 보여줄게요. 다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결과표가 나와요. 결과표가 선생님 이름으로 되어 있는데 검사일도 이렇게 나오죠. 검사일도 나오고, 그러면은 쭉 여러분의 결과표가 나옵니다. 그, 그러면 이제 어, 여러분의 그런 특징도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어떤 유형이고, 그 다음에 어떤 추천 직업까지 나와요. 추천 직업이고, 또 이런 선생님 이거는 출력해 줄 거예요. 여러분이 결과를 잘 만들면 출력을 선생님 해주고, 이거는 홀랜드, 홀랜드 진로 흥미 검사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이것들을 살펴보면 좋은데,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출력하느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어, 바로 출력할 수 있지만, 바로 출력할 수 있지만 프린터가 없어요. 지금 프린터가 아마 설치 안 돼 있기 때문에 바로 출력할 수는 없고, 어, 이거는 이메일을 통해서 어, 보낼 수 있습니다. 이메일. 그러면 선생님 이메일을, 어, 이메일 주소를 새로 입력할 수 있는데, 어, 선생님 이메일이 어, 에이치에이치제이피 일삼구 골뱅이 코리아 점 케이알 이 주소창으로 여기를 입력하세요. 자, 여기 입력하, 입력한 다음에 메일 발송을 누르면, 어, 메일이, 어, 발송을 누르면 메일 발송되고, 또, 또 다른 방법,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어, 두 번째 방법은 이 공유라는 버튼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C 표시가 Classting이에요. Classting. 그러면 이걸 누르면 여러분의, 여러분의 아이디, 아이디를 입력해서, 여러분의 아이디를 입력해서, 어, 아이디 입력한 다음에, 어, 이제 공유할 곳이 나오죠. 그러면 긍정빛깔 일반으로 이렇게 공유하면 되겠죠. 긍정빛깔 일반으로 이렇게 공유해서, 어, 나누기를 하면 글쓰기 뭐 누구누구의, 누구누구의 뭐, 어, 진로 탐색 결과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 해서 여러분이 어, 나누기를 누르면은 이제 Classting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럼 선생님이 그걸 다운로드 받아서 어, 출력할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이에요. 어, 이메일을 선생님한테 이메일을 보내던가, 자, 이메일을 보내던가 아니면 공유를 해서 Classting에 공유하든지, 이 두 가지 방법으로 하나로 이 결과지를 보내주면 선생님이 출력해서 여러분이 부모님과 함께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